예, 그럼 바로 진행할게요. <coughs> 아니, 저는 남자입니다. 예, 살아온 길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해야지. 맞잖아요. 그래야 뭐 저도 마음 편하고. 아, 초 안 나옵니다. 예, 초 안 나와요. 그냥 일반 캐릭터만 나옵니다. 예. 아마 근데 각성 야시로 각성 셀미 크리스는 나올 수도 있어요. 아, 진짜요? 아, 저 근데 센스 뭐가 있죠? 센스가 있나 근데 저? 아, 또 시원시원한 것도 보여드려야지. 예. 왜냐면 제가 주 메인 게임이 킹오브다 보니까 뭐 좀, 네네. 아, 그래요? 뭐 또 뭐 사회생활 짬바 아닙니까? 그 성격 자체가 뭐 그런 거 싫어가지고. 아, 킹오브는 제가 좀 오래 해가지고. 저 형님 또 과거에 계시네. 송 형님, 현재로 돌아오십시오. 아, 네, 그거 충분하죠. 그거 뭐 써드릴 수 있지.
까비. 그쵸. 보는 거랑 하는 거랑 틀리다니까. 스무스. 네네. 킹오브는 많이 해서 그래요. 다른 게임은 제가 잘 못하고, 제가 보통 1대1 구도 게임을 좀 많이 해서. <laughs> 딴 거는요? 딴 거 잘하는 거 있지 않나? 스타는 별로예요? 스타도 그래도 뭐 예전에 많이 하긴 했었는데. <coughs> 아, ladder는 없습니다. 예, 그냥 공방 유지. 빠이나. 시원시원하게 깰게요. 시원시원하게. 아, 코고형 스타도 좋아하십니까? 저요? 저는 한 좀 늦게까지 하면 한 두세 시, 2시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
어? 스타 미션요? 어떤 거요? 아, 근데 스타는 근데 막 이길 정도는 안 되는데. 스타 미션? 오, 야, 이거 너무 좋은데? 네네, 공방에서. 아, 공방에서? 오케이, 오케이. 그 미션이 뭔가요? 저는 주종이 테란입니다. 아, 근데 이거는 근데 형님들이 실력을 알아가지고, 그거를 못 치지. 아니, 뭐, 킹오브는 안 주셔도 돼요, 네네. 너무 또 쉽게 깨면 그러니까, 형님이 좋아하시는 게임 뭐, 미리 말씀하면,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그거 하는 거지. 예. 예. 뭐, 잘하는 건 아니더라도, 그래도 뭐, 보통 실력 정도는 되지. 네네. 아, 저는 형님이 딱 그 말씀하시는 것부터 신뢰도가 쌓입니다. 예. 딱 뭐지? 그 뉘앙스가 느껴져요. 어. 그 채팅에서 딱 그 여유가 느껴집니다. 아, 그쵸. 돈은 없어도, 어? 기 꺾이면 안 되지. 그게 남자 아닙니까, 인생이. 없는 날도 있고 있는 날도 있지만은, 어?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삼성 회장을 만났다. 기 꺾이겠습니까? 그냥 동네 아저씨라 생각하고 얘기 아껴야 되네. 이건희 회장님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선 넘었나? 네, 그 정도로 이제 그렇게 살아야지. 뭐. 네네. 아, 제가 근데 킹오브 95는 컴퓨터도 못 이깁니다. 예. 아, 진짜로. 잘 안 해가지고 잘 할 줄 몰라요. 저는 킹오브 거의 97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렸을 때.
지겠다, 지겠다. 나이스. 방송 안 할걸요? 잠깐만. 잠깐만. 파오케? 어? 파오케면은 그 예전에 어렸을 때 하던 그 뭐지? 그 나루토 이런 거 아닌가? 잠깐만, 지겠는데? 어, 스타? 스타미션? 와, 스타미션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본 것 같은데. 와, 근데 아직도 파오케를 하시는 분이 있구나. <laughs> 아, 형님, 근데 스타는 그렇게 잘 못합니다. 예. 그, 음, 잠깐만, 지겠다, 지겠다. 이게 근데 98이랑 조금 틀린 게 있어가지고 헷갈리네. 아, 리페어? 일단은 한번 생각해보세요. 뭐 어떤 게 나을지. 그렇죠. 스타 초보 없죠, 사실.
이거 잠깐만 좀 어려운데? 아, 진짜요? 나이스. 캐릭이요? 좀 기본 콤보는 쓸 수 있어요. 나이스. 스타크래프트요? 근데 사실 근데 공방 그 유저 이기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근데. 아, 그거는 근데 프로게이머 아닙니까? 예, 프로게이머는 발로 해도 못 이기지. 수준 차이가 너무 나요. 예. 그냥 편하게 저 테크모 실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타. 예. 아, 이효리 깰 수 있을라나 이거? 오케이. 네, 자주 보죠. 네네. 스타 좋아합니다. 보는 거. 그 이영호 형님도 스타 보는 거 좋아하고. 아직 몰라요, 근데.
나이스. 아, 킹오브를 제일 오래 해서 그래요. 와, 저게 아직도 남아있냐? 스무스. 드디어 마지막 그 뭐냐, 오로치. 아, 이거 부금 지린다 이거. 진짜 저 그 미친 이오리 그 부금이랑 요거 두군. 아, 이거 진짜 좋았지. 응. 아, 낭만 형님 그 뭐냐, 건강검진 받아야 된다면서요. 아까 조금 답답했지만은 요런 거 보면서 이제 좀 시원시원하게 깨는 거 보면서 혈압 낮게 그러니까 정상 혈압 나오시길 바랄게요. 네네. 건강검진 받을 때. 하, 고양이 눈. 설마 혹시 낭만이 형님이랑 스타 한판? 스타 한판? 아, 아까야? 그 테크모 월드컵 그 답답해가지고. 어? 낭만이 형님? 아, 잠깐만. 아, 지겠는데?
스타요? <laughs> 낭만형님 잘하시나?